표면이 거칠거나 울퉁불퉁한 철공자재, 초보자도 쉽게 쓸 수 있는 연마공구 찾으시나요? 오늘은 지난번 목공용 줄에 이어서 켄도 철공용 줄세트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켄도 철공용 줄세트는 다양한 형태의 일반 사이즈와 미니 사이즈 두 품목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야스리라고도 불리는 이 제품들은 금속 가공 및 수리 작업에 사용되는 공구로 주로 철, 알루미늄 등 다양한 금속의 표면을 매끄럽게 다듬는 데 사용됩니다. 손상된 금속 부품을 수리하거나 품질을 높이는 작업에 많이 활용되고 있으며 세밀한 작업이 필요한 경우 다양한 형태의 미니 사이즈 줄들을 활용하여 정확한 형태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철공용 줄은 목공용과 달리 줄날 방향이 정해져 있어서 작업 시 앞쪽 한 방향으로 미는 게 더 적합합니다. 미끄럽지 않은 TPR 소재 핸들과 부드러운 그립감으로 오랜 작업에도 편안한 켄도 철공용 줄세트. 금속 가공에 필수적인 철공용 줄로 금속 자재의 품질을 높여보세요. 켄도 철공용 줄세트 85118 30181.